안녕하십니까. 고성교회장 박유수입니다. 아, 신종족 메시아 사백삼십 가정 축복과 사십삼 가정 실세화에 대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전반부는 지난번에 보고한 것과 같고 후반부에는 요즘 활동한 것을 좀 보강해서 보고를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랜 세월 목회를 하면서 많은 믿음의 자녀들을 복귀해서 종족을 확대하지 못한 것이 하늘 부모님과 참부모님께 늘 죄송한 마음뿐입니다. 회개와 반성의 심정으로 신종족 메시아 활동을 보고 드리겠습니다. 우리 가정은 형님이자 믿음의 부모인 박유덕 오순자 칠백칠십 가정과 어, 또 동생인 야만의 신지 박화숙 육천 가정 우리 삼남매가 같이 어, 활동을 어, 했습니다. 형님 가정은 사십삼 가정 실세화를 완료하였고 우리 가정과 동생 가정은 사십삼 가정 실세화를 위해서 함께 활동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정은 직계 자녀 네 가정과 믿음의 자녀는 여러 곳에 목회를 하면서 여러 지역에 전도된 가정이어서 믿음의 자녀들을 가까이서 알뜰하게 지도하지 못한 것이 늘 미안한 마음이고 어, 사이버 공간이나 기도로서 정성을 드리는 그런 생활을 해왔습니다. 고향인 경주교회에서 어, 사백삼십 가정 완료 축복식을 어, 했는 장면입니다. 진장진 교구장님 네 분의 집례로 어, 경주의 어, 평화대사들 또 일가 친척들, 어, 친구들 이렇게 모여서 어, 완료식을 축복식을 했습니다. 믿음의 자녀들로부터 꽃바들을, 어, 꽃다발을 받고 환영받는 그런 어, 장면입니다. 어, 여러 곳에서 믿음의 자녀들이 모이고 또 어, 저희 가정을 도와주기 위해서 어, 원근 각지에서 이렇게 모여서 도와주신 것이 참 너무, 너무도 고맙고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그 당시에 김천교회 목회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김천교회 식구님들이 경주에 이렇게 중심 식구님들이 다 모여서 축복식을 잘 했습니다. 그 고마운 마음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김천교회는 여러 식구님들이 축복을 완료를 했고 또 합심해서 지역을 다니면서도 많이 했지만은 교회에다가 초청을 해서 합세를 해서 이렇게 축복을 여러 차례 했습니다. 마을마을 다니면서 축복을 어, 많이 했는데 어, 그 가운데 아주 기억 어, 참 잊을 수 없는 것은 어, 기독교 교인들이 많은 동네에서 어, 이단 교단이 우리 동네 와서는 행사를 할 수 없다고 어, 부인들이 나와서 막 반대를 하다가 어, 끝내 우리가 물러서지 않으면서 어, 들어보고 얘기하라 이러니까 어, 목사를 불러내서 목사가 와서 강의를 다 듣고 어, 끝내 성주도 기쁘게 마시고 이렇게 기념 촬영도 하고 어, 서로 안고 사진도 찍고 이랬던 어, 날이 정말 잊혀지지를 않습니다. 이렇게 기쁜 날도 있었고 또 어떤 날은 어, 기독교 장로 권사가 어, 그 마을의 회장으로 있는 그런 마을에서는 어, 반대로 해서 천주교인들은 또 좋기만 하거나 이렇게 서로 어, 마을의 주민들끼리 이렇게 참 어, 언쟁이 벌어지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어, 어렵게 축복을 하고 왔는데 어, 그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우리 교회에 어, 적어준 거 다 도로 달라고 해서 어, 내어줬는데 그때 우리 어, 식구님들이 미리 사진을 다 찍어놓고 어, 빈 종이만 내준 것도 있고 아주 기쁜 날도 있고 정말 힘든 날도 있었습니다. 어, 이런 과정은 모든 교회가 다 겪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행사가 끝나면 항상 이렇게 화동하는 분위기가 참으로 어, 거리를, 마음의 거리를 가깝게 했습니다. 사십삼 가정 실세화 완료를 위한 향후 활동 계획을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첫째는 무엇보다도 어, 이 부분을 저 비킬 수 없나? 어, 평화의 어머니 자서전을 읽고 감명을 받아 참부모님과 우리 공동체에 대한 인식이 변하는 사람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자서전으로 귀한 생명들을 찾는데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안 넘어가나? 네. 너무 있다. 안 넘어가. 네, 됐어요. 경주교회와 김천교회에서 축복을 어, 많이 했기 때문에 어, 이 사람들을 정기적으로 어, 모이게 해서 교육을 하고 어, 교회까지 실세화하도록 계획을 세워서 어, 한 차례 어, 했습니다마는 코로나 관계로 어, 다 준비를 해놓고도 실천을 하지 못해서 아 이게 코로나 핑계로 지금 참 어, 말하기가 그렇습니다마는 하여튼 어, 그 후에 모임을 어, 못했습니다. 어, 통일운동을 하면서 실생활을 어, 해 에, 나가고 있습니다. 어, 이것도 역시 코로나가 어, 심하지 않을 적에는 일본 한일 해저터널 현지 답사도 하고 어, 이렇게 해서 정말 주변에 좋은 우리 이웃을 새로 얻어서 어, 우리 활동의 기반을 넓혀 갈 수 있었습니다. 이것도 아마 코로나가 길을 막지 않았더라면은 저는 여러 차례 갔다 왔을 겁니다. 정말 이게 어, 우리 활동에 아주 중요한 그런 역할을 해낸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인자를 확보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구에 있으면서 대구의 시민들을 우리가 평화운동을 하면서 어, 신통일한국 우리 원로회에서 어, 주동이 되어서 좋은 시민들을 데리고 이웃과의 대화다 이런 모임을 해서 어, 그 여러 차례 모임을 했습니다. 이 다섯 번째 울진의 저 바닷가에 가서 같이 어, 관광을 하고 교육도 하고 이렇게 오면서 가면서 어, 교육했던 그런 어, 사람들입니다. 정말 어, 훌륭한 어, 시민들이었습니다. 이런 분들을 우리가 계속 어, 확보를 해 나갔을 텐데 아, 이것도 역시 코로나가 많은 길을 막았습니다. 또 이렇게 인연된 사람들을 신통일한국 대구 원로회에서 인연된 각계 회원들을 대상으로 천원단지 성지 순례 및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 활동을 통해 우리의 이웃을 전도하여 교회 실생활을 하고 인도한 식구님들의 신종족 메시아 활동에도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교회 실생활을 위한 브이아이피 교육에 아주 효과적인 프로그램이라고 아, 생각됩니다. 아, 이, 이 일도 우리가 경제적으로나 여러 가지 지금 준비를 해놓고도 에, 코로나만 정말 끝이 나면은 어, 청평에 많은 사람을 모시고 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것도 역시 그 이웃 종교와의 에, 대화 이래서 어, 어, 신천지 교인들하고 또 장로교회하고 우리 가정연합하고 이렇게 어, 목회자가 어, 중심이 되어서 또 우리 각 교회 교인들을 인도해내고 해서 어, 세미나를 어, 두 차례 가졌습니다. 주로 이 참석하는 사람들은 신천지의 젊은 사람들이 한 오륙십 명씩 모여서 우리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일단 좋다고 생각하고 어, 뭐 손해날 날 일은 없다고 생각하고 들어가서 열심히 강의를 하고 세미나를 했습니다. 어, 이것도 코로나가 이제 어, 극성을 부려서 이제 비대면으로 웨비나를 어, 오 회 실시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실시하겠습니다. 어, 이 웨비나를 한 장면인데 어, 정말 좋은 젊은 사람들이 어, 잘못된 교단에 매여 있는 것을 보면 정말 안타깝고 우리가 저들을 어, 해방시켜 줘야 되고 또 저들을 우리가 잘하면 전도도 실, 실질적으로 되고 있습니다. 어, 여기 옆에 있는 사진은 어, 제가 고성으로 오고 난 뒤에 대구에서 두 팀이 이렇게 고성까지 찾아와서 어, 이 사람들 가운데는 이미 그 교단을 나와서 어, 지난 오일 날 저 청평에 어, 그 구구구 세 기도회 때에 어, 참석을 했는데 이 공직자입니다. 이 사람이 어, 갔다가 내려오면서 제 차로 같이 왔는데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나를 어, 이 신천지에서 그 말씀으로 인도해 내 주신 것이 내가 참 어, 정말 너무나 감사하다고 그런 얘기를 어, 몇 차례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전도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또 저 교단이 흔들린다든가 그러면은 일시에 많은 사람이 전도도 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열심히 말씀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어, 믿음의 자녀들 어, 교육을 어, 축복을 하는데 적극 도와서 어, 사십삼 가정 실생활을 어, 실질적으로 가장 어, 우리 자녀들을 축복해서 어, 확보해 나가는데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 사회활동에서 여러 가지 그 축복 행사에 그동안에 많이 참석했던 사람들이 어, 있는데 이 사람들이 그 어렵게 축복시켰던 어, 멀리 사는 친인척이나 멀리 이주해 간 분들은 현지 교회와 협조하여 교회 인도 실생활을 하겠습니다. 축복 행사에 참석한 분들을 찾으면 많은 분들이 수준으로 나타날 아마 누구라도 우리 저 그동안에 축복을 많이 시킨 어, 코로나로서 활동이 길이 막혀서 사이버 공간 활동으로 교육 지도를 하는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친척들, 어, 가까운 친척들, 그 다음에 친구들, 휴면 식구 한 이십여 명, 어, 그 다음에 기독교인들 한 이십오 명, 그 다음에 지도층 인연자, 아, 뭐, 정말 어, 대단한 분들도 있습니다. 어, 인연되면은 무조건 이렇게 에, 불교인들 또 자서전 어, 활동을 통해서 인연된 자, 우리 생활하면서 어, 만난 사람들 이렇게 인연을 해서 어, 한 백이십 명 어, 그룹을 나눠서 기독교인에게 보낼 어, 내용과 또 지도층자들에게 보낼 내용과 어, 분류를 해서 어, 교육을 꾸준히 해서 실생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사백삼십삼 가정 실생활을 완성하도록 힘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